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죠. 여기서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성숙, 영적으로 성장시키시며 하나님 나라로 가득하게 채워주십니다. 결국 말씀 안에 생명이 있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로 풍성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말씀을 통한 하나님 나라의 이 비밀이 모든 사람에게 다 열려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스라엘의 예수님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들이 말씀을, 이 성경을 얼마나 많이 알았습니까? 아예 그냥 달달 외웠다고요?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을 향해 너희는 말씀을 모른다고, 너희 안에 말씀이 없다고, 말씀을 모르니 나를 모른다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결국 그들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강팍함으로 끝까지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거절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멸시하고 지옥불에 들어가지 않았겠습니까? 이거 여러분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가끔 이런 사람이 있어요. 어떤 직분을 딱 받게 되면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이제 교회를 한번 멋지게 세워보겠다. 내가 주의 일을 멋지게 한번 감당해보겠다. 굉장히 고마운 말이지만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파괴자는 꼭 이런 사람들이 해요. 뭔가 해보겠다. 일부터 생각해요. 내가 뭔가 이루어보겠다. 그런 사람들이 왜 위험한가 하면 말씀 없이 뭔가 해보겠다는 그런 행위주의자들은 꼭 사탄이가 틈을 타가지고 반역의 길로 들었어요. 그러니까 직분을 받았으면 뭘 해보겠다고 하지 말고 먼저는 말씀이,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가득히 채워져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게 만들어야 돼요. 하나님 나라가 말씀으로 채워져. 말씀이 없으면요, 열심히 할수록 결국 나중에 바리새인 되고요, 어느 순간부터는 말씀에 은혜 받기는커녕 비판하고 정죄하기 시작해요. 희한하죠. 오래 믿을수록, 설교를 많이 들을수록 자라나고 성장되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오래 믿을수록 비판만 살아가지고 말만 살아가지고, 전에 우리 교회 부목사 한 사람 불렀죠. 이봐, 자네는 내가 설교하면 은혜로 받아들일 생각은 안 하고 머리에서 계속 맴돌고 있어. 그리고 판단만 해. 서론, 본론, 결론, 나는 나 같으면 이렇게 설교할 텐데 판단만 해. 그게 다 보여. 그랬더니 목사님, 저도 미치겠어요.
희한하게 남의 설교를 들으면 나 같으면 본문을 가지고 이렇게 설교할 텐데 이렇게 판단만 돼요. 그렇게 되어버린 걸 어떡하죠? 이봐, 자네는 성경을 많이 안다고 생각하지. 물론 많이 알아. 근데 성경을 100번, 200번 읽어서 많이 안다고 해서 자네 안에 말씀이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 지식적인 말씀으로는 성장 안 돼. 말씀은 영으로 받아야 돼. 생명으로 받아야 돼. 근데 자네는 신학교를 다 다니는 동안 머리로만 받았어. 나름 말씀의 어떤 훈련을 통해서 이성적으로만 공부를 했어. 그러니까 자네는 말씀이 있는 것 같지만 말씀이 없어. 우리 목회자들이 범하기 쉬운 치명적인 죄야. 옥한흠 목사님이 왜 65세에 은퇴했는지 우리한테 말씀하셨어. 왠지 알아? 죽으라고 제자훈련 시켰는데 어느 날 딱 보니까 설교하다가 딱 보여지는 게 있어요. 이 담임 목사들에게는 거의 모든 성도들이 말씀을 영으로 생명으로 먹지를 않고 이성적으로 머리로만 받고 있더래. 그러니까 자라지를 않는 거야. 하나님 나라가 없어. 충격을 받고 은퇴한 거야. 이거 명심해. 오래 믿을수록, 말씀을 오래 들을수록, 공부할수록 더 성장되고 성숙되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맨 방황하면서 이 사람 설교 들어보고 저 사람 설교 들어보고 자기도 모르게 판단하게 되고 더 더 들을수록 교만해져 가지고 이게 한국교회 현실이라는 거예요. 말씀은 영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에요. 요한복음 6장에서 오병이어 기적 후에 막 말씀을, 아니 떡을 먹은 백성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따르니까, 왕을 세우려니까 예수님이 좀 어려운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는 내 몸을 먹으라, 내 피를 마시라. 갑자기 이 말씀 하시니까 사람들이 야, 대체 무슨 말씀 하시냐? 깨닫겠냐? 모르겠는데? 아니, 자기 살을 먹으라고? 피를 마시라고? 야, 이제 먹을 건 먹었으니까 가자 하고 다 떠나버렸어. 그러자 우리 예수님이 너희도 나를 따라 떠나려느냐 하실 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죠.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온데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여러분요, 바로 그런 의미예요. 말씀이 모든 사람에게 다 여러분 생명으로 영으로 열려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허락한 사람이어야 돼. 너희도 나를 떠나려느냐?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온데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그때 예수님이 하셨던 유명한 말씀이 있죠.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좋은 마음밭이 뭔가? 결론입니다. 좋은 마음밭은 하나님의 말씀을 영으로 곧 생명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머리로 받는 게 아니에요. 머리로 받으면 말씀을 짓밟는 죄가 돼요. 마음으로 받으셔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자손은 마음이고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는 자는, 곧 영과 생명으로 받는 자는 특징이 있어요. 판단하거나 하지 않고요, 회개가 터져요. 이게 진짜 말씀을 받는다는, 바로 받는다는 증거예요. 뭐가 터진다고요? 회개와 순종이 나타나요. 이게 열매예요. 웃시야가 죽고 이사야에게 주의 말씀이 임했어요. 그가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화로다 나의 주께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더러운 자입니다. 나를 용서해 달라고. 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좋은 마음밭은요, 하나님 말씀을 영으로 생명으로 알고 마음으로 받아들여요. 그래서 영으로 생명으로 말씀을 마음으로 받는 자의 특징이 뭐라고요? 말씀이 내게 임할 때 회개가 나와요. 회개가 연결되어야 나의 옛사람이 죽어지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열려지면서 하나님 나라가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행복, 기쁨, 은혜, 영광, 주렁주렁 열매, 그리고 축복, 승리. 말씀을 들을 때 뭐가 열려져야 된다고요? 회개가. 말씀을 강단에서 전하다 보면요, 막 개뿔도 말씀 좀 안다면서 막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별별 사람 다 있어요. 별로 그냥 후루쿠 같아도 말씀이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쫙쫙 말씀이 쫙쫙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 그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냐? 도덕 윤리적으로 보지 마세요. 율법적으로 보지 마세요. 하나님이 보는 눈은 따로 있어요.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지요. 쫙쫙 말씀이 들어가요. 쫙쫙 막 쫙쫙. 그런 사람은 변질되지 않아요. 항상 영적으로 겸손한 자리에 서 있고요. 겸손한 자리에 서 있고요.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주여, 말씀이 말씀으로 받아들여지게 하소서. 막 여러분, 우리가 막 어떤 유능한 학자가 되어서 모든 말씀을 영적으로 막 해석하고 막 능력 있게 전파하고, 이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양으로 서야 돼요. 주님 앞에 일대일로 개인적으로 서야 돼요. 말씀을 영으로 생명으로 받아들여. 할렐루야. 회개가 나와야 돼. 여러분요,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회개예요. 회개. 회개가 터질 때 주님과의 관계가 열려지는 거예요. 회개가 터질 때 말씀이 빛으로 내게 임하여 능력이 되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좋은 마음밭, 응? 좋은 마음밭이 되어지게 하소서. 아멘입니까? 어쩌면 이 설교 정말 중요합니다. 이 설교. 응? 모든 사람에게 이 말씀이 다 영으로 생명으로 들려지지 않아요. 택함 받은 자에게. 그렇다면 아이고, 나는 말씀이 생명으로 안 들려지니 택함 받지 못한 사람인가? 아니요.
그렇게 내게 적용하지 마시고, 오, 주님, 여전히 내가 강팍하군요. 여전히 내가 길가 같은 마음, 응? 돌밭 같은 마음, 가시밭 같은 마음이군요. 성령의 능력으로 고쳐주셔서 주님, 좋은 마음밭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